안녕하세요. 스포츠 용품 알려주는 남자 유니크 돌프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컨텐츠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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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영용품에 가장 필요한 오리발입니다. 자, 이제 여름이면 이제 더운 여름, 지금 30도 정도인데요. 서울 날씨 30도에서 대부분 사람들은 이제 수영을 배우러 갑니다. 6월부터 8월 여름 시즌에 많은 사람들이 수영장 즐기고 수영장에 가는데요. 이 수영장에 갈 때는 수영을 배우러 갑니다. 자, 초보자분들은 필요가 없을 수도 있겠지만 평영 이상 하시는 분들, 평영과 접영을 열심히 배우시는 분들 중에서 이 오리발을 착용하면 평영과 접영할 때 더 편하게 더 빨리 킥을 찰 수 있습니다. 자, 이 오리발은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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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깔은 노란색, 파란색 등 다양한 색깔이 있는데요. 자, 이 오리발엔 킥을 찰 때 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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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편하게 찰 수 있는 오리발입니다. 이 오리발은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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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노마, 그리고 아레나, 그리고 스피드올에서 오리발 살 수 있습니다. 오리발 종류는 롱핀과 숏핀이 있는데요. 초반에 하시는 분들 숏핀, 그 다음에 롱핀, 본인의 신발 사이즈, 오리발 사이즈를 잘 맞춰서 오리발을 편안하게 신으셔서 수영을 재밌게 즐기시면 됩니다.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시는 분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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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탁드립니다.